저 먼 아프리카. 전쟁과 가난에 고통받는 두 아이를 만났습니다. 6개월 된 아기를 홀로 키우는 어린 엄마 하와우의 나이 고작 15. 3kg밖에 되지 않는 딸을 먹이려 엄마는 오늘도 무거운 땔감을 나릅니다.
후원 문의 080-519-1004.
카메룬 전역을 덮친 최악의 영양실조. 말라리아까지 걸려버린 딸에게 어린 엄마는 그 무엇도 해줄 수 없습니다. 한 달에 3만 원이면 어린 엄마와 아기를 살릴 영양실조 치료식과 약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. 하와우 같은 어린 엄마들을 위해 지금 유니세프로 전화주세요.
후원 문의 080-519-1004.